안녕하세요. 다산에듀 전병칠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엘씨 회로의 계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우리가 알엘씨일 때 각각 어떤 작용을 하는지 배웠어요. 다시 한번. 전기를 방해하는 성분은 임피던스죠. 그 중에서 이제 저항과 리액턴스가 있는데 코일 때문에 방해하는 성분을 유도 리액턴스, 콘덴서 때문에 방해하는 성분을 용량 리액턴스라고 했고, 이걸 계산하는 거는 오메가 L 그리고 이 파이 에프엘이 됐고, 자, 이거는 오메가 C분의 일이어서 자, 이거는 이 파이 에프씨분의 일 이렇게 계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각각 저항 그리고 코일 그리고 콘덴서 다 전기를 각각 방해하는 성분을 싸그리 모아서 우리가 임피던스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죠. 기억나십니까? 그래서 저항일 때는 I는 R분의 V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 코일일 때는 I는 이 파이 에프엘분의 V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콘덴서일 때는 I는 이 파이 에프씨 브이 이렇게 우리가 계산을 할 수 있었습니다. 자, 이 얘기를 가지고 있는데 사실 우리가 어떤 회로든지 R만의 회로, L만의 회로, C만의 회로가 있는 경우는 많지가 않아요. 예를 들어 우리가 전동기라고 하더라도 코일을 전선을 감기 때문에 이 코일 구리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저항 성분과 함께 그 다음에 코일 성분인 L 성분이 같이 있는 거죠. 따라서 알, L이 같이 있는 거고, 또 어떤 경우에는 알씨가 있고, 또 어떤 경우는 알엘씨가 다 같이 있고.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알엘씨를 골고루 다 계산을 해야 된다. 어느 하나만 있는 것이 아니다. 그럼 얘네들이 다 있을 때 우리가 어떻게 계산을 할 거냐, 그 이야기가 바로 합성 임피던스다. 아, 그렇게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즉, 합성 임피던스는 뭐냐면요. 또 이 삼각형을 그리고서 여기가 만약에 R 성분이다, 이쪽이 리액턴스다, X 성분이다 라고 하게 되면은 이쪽이 임피던스가 되어서, 자, 임피던스는 어떻게 계산하냐면요. 임피던스의 제곱은 R의 제곱 플러스 그리고 리액턴스의 제곱이 됩니다. 그러면은 임피던스는 이렇게도 계산되겠죠. 루트하고 R의 제곱 플러스 X의 제곱 이렇게도 계산이 되겠죠. 음, 그쵸? 자, 그러면은 이 저항 성분은 그냥 그대로 오게 되는 거고요. 따라서 R의 제곱이고, 자, X는 유도 리액턴스와 용량 리액턴스 서로는 서로 싸우는 형국이에요. 그래서 서로 빼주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엑스엘에서 엑스씨를 뺀 것에 제곱하게 되는 형태를 우리가 기본적으로 합성 임피던스의 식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볼까요? 그러면 이거를 더 길게 가면 어떻게 될까요? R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엑스엘은 오메가 L이죠. 그쵸? 따라서 오메가 L 마이너스, 자, 이거는 오메가 C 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계산할 수 있죠. 예를 들어 R 성분이 삼이고 엑스엘이 팔이고 엑스씨가 사다. 그러면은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팔이고 여기가 사다라고 하게 되면 팔 빼기 사는 사니까 삼의 제곱 플러스 사의 제곱은 임피던스는 얼마다? 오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따라서 일반적인 회로에서는 R 성분, L 성분, C 성분이 다 있는 합성 임피던스가 R, L, C가 있는 이런 혼합형 구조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R, L, C. 자, 이때 흐르는 전류 I는 임피던스분의 V가 되는 거고, 이때 임피던스는 루트 이렇게 R의 제곱 플러스 엑스엘 마이너스 엑스씨의 제곱분의 V 이렇게 계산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번 시간 이거 할 거예요. 이거 계산할 겁니다. 자, 그래서 알엘씨 직렬 회로의 합성 임피던스 식이 있고, 그 밑에 막 여러분 어렵게 나오는 거 있는데 이거 보지, 안 보셔도 괜찮아요. 그냥 안 보셔도 괜찮고, 아, 나중에 기회가 되면 보세요. 기회가 되면 보는데 알엘 직렬 회로다. 어, C가 없다. 그럼 어떻게 계산하면 될까요? 이거 C 빼고 계산하면 돼요. C를 영으로 놓고 계산하면 돼요. 알씨 직렬 회로다. 그러면은 L을 영으로, 엑스엘을 영으로 놓고 계산하면 됩니다. 어? 자, 이것만 기억하세요. 아셨죠? 이것만 기억하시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알엘 직렬 회로, 그 다음에 알엘씨 직렬 회로, 자, 그 내용 보시고 바로 문제풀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는 제가 조금 꼼꼼하게 더 풀어드릴게요. 일 번. 알엘 직렬 회로에서 임피던스의 크기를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냐? 자, 임피던스 크기, 임피던스 이렇게 나타내게 되는데 이때 알엘이니까 C 빼면 되죠. 그냥 R의 제곱 플러스 엑스엘의 제곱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죠. 답은 삼 번. 이 번 저항 구 옴, 용량 리액턴스 십이 옴의 직렬 회로의 임피던스는 얼마큼이 되는가? 자, 용량 리액턴스래요. 그쵸? 그러니까 R의 제곱 플러스 엑스씨의 제곱인데 R이 구고요. 구의 제곱이고 용량 리액턴스가 십이의 제곱이라고 합니다. 계산기로 하면 되겠죠. 그럼 답 얼마? 십오 나올 겁니다. 삼 번 임피던스가 이 플러스 제이 십일, 임피던스 또 두 번째가 사 마이너스 제이 삼인 직렬회로에 교류전압 백 볼트를 가할 때 합성 임피던스는 얼마큼이 되는가? 뭐 백 볼트가 뭔 필요 있어요? 그냥 합성 임피던스만 구하면 되겠네요. 이 플러스 제이 십일 플러스 사 마이너스 제이 삼 합치게 되면요. 이거 얼마예요? 이, 사 하게 되면 육 플러스 제이 십일이랑 마이너스 제이 삼이니까 제이 팔 하게 되면 합성 임피던스 얼마예요? 육, 팔은 얼마? 십 계산할 수 있죠.
사 번 육 옴의 저항과 팔 옴의 용량 리액턴스의 병렬 회로가 있다. 이 병렬 회로의 임피던스는 얼마큼이 되는가? 자, 이건 이제 직렬 회로죠. 그렇죠? 직렬 회로. 용, 병렬은 어떻게 구하냐면요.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직렬에서. 직렬에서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 분의 일만 계산하면은 직, 병렬 회로로 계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병렬 회로는 지금 그림처럼 알 원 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그 다음에 용량 리액턴스니까 엑스씨 분의 일의 제곱 분의 일 이렇게 구하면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여기다가 각각 숫자를 한번 넣어보죠. 육이랑 팔이라고 했으니까 루트 육분의 일의 제곱 플러스 팔분의 일의 제곱 분의 일 계산하면 됩니다. 여러분 이거 어떻게 계산해야 된다? 반드시 스스로 계산기를 이용해서 해봐야 된다. 답은 사 점 팔. 오 번 임피던스 육 플러스 제이 팔에서 서셉턴스는 무엇인가? 라고 물어보겠습니다. 서셉턴스라는 말 처음 들어보셨죠? 잘 몰라도 관계없어요. 자, 임피던스는 육 플러스 제이 팔. 이것의 역수를 취합니다. 이 임피던스의 역수를 우리가 어드미턴스라고 하거든요. 임피던스의 역수, 그러니까 일 나누기 임피던스를 하라는 거예요. 육 플러스 제이 팔분의 일 역수를 하게 되면은 이 값이 영 점 영육 마이너스 제이 영 점 영팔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때 <clears throat> 허수부, 허수부 여기를 서셉턴스라고 합니다. 여기를 컨덕턴스라고 합니다. 음, 답은 그래서 영 점 영팔. 이것도 물음표 해두세요. 음, 한 번에 딱 이해하기 쉽지 않아요. 자, 육 번. 저항 팔과 코일이 직렬로 접속된 회로에 이백 볼트 교류전압을 가하면 이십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다. 코일의 리액턴스는 얼만큼이 되는가? 자, 코일에 흐르는 전류에 I는 엑스엘분의 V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코일의 리액턴스를 구해라 라고 하게 되면은 엑스엘은 어떻게 계산합니까? I분의 V, I 값이 얼마? I 값이 이십 암페어, V 값이 얼마? 이백. 어, 십 옴인가요? 그쵸? 그러면은 임피던스가 십 옴이 되는 거죠. 십 옴. 그런데 지금 코일, 저항과 코일이 직렬로 접속되어 있다고 했어요. 저항과 코일이 직렬로 접속되어 있는데, 음, 저항이 팔 옴이래요. 그럼 코일은 몇 옴이어야지 여기 십이 될까요? 이가 아닙니다, 여러분. 산술적으로 이가 아니에요. 저항과 이 코일이랑 콘덴서는 성격이 달라요. 얘네들은 리액턴스예요. 여기는 육 옴이 되는 거죠. 팔, 육은 십이죠. 칠 번 R은 육 옴, 엑스씨는 팔 옴일 때 임피던스 육 마이너스 제이 팔로 표시되는 것은 일반적으로 어떤 회로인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지금 둘 사이에 육 마이너스 제이 팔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거는 알씨 직렬 회로가 됩니다. 근데 만약에 육 플러스 제이 팔이다 그러면 이거는 알엘의 직렬 회로를 표시하는 방법입니다.
팔 번. R은 삼 옴, L은 오메가 L은 팔 옴, 오메가 C분의 일은 사 옴인 알엘씨 직렬 회로의 임피던스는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임피던스는 알엘씨일 때 R의 제곱 플러스 자, 오메가 L 마이너스 오메가 C분의 일의 제곱 이렇게 계산했었죠. 그러면 지금 R이 삼 옴이라고 했고요. 삼의 제곱 플러스 오메가 L이 팔 마이너스 사의 제곱 이렇게 계산했죠. 삼, 사는 얼마? 오. 답은 오. 일 번. 구 번. 어떤 회로에 오십 볼트의 전압을 가했더니 팔 플러스 제이 육 옴의 전류가 흘렀다. 이 회로의 임피던스는 어떻게 되는가? 원래 I는 임피던스분의 V인데 임피던스는 어떻게 됩니까? I분의 V가 되겠죠. 그러면은 I 값이 오십, I 값이 팔 플러스 제이 육, 팔 플러스 제이 육이고요. 그 다음에 전압이 오십 볼트가 되겠네요. 계산기로 한번 해보십시오. 해보십시오. 그러면은 사 마이너스 제이 삼이라고 이렇게 나올 겁니다. 답은 삼 번. 십 번. 임피던스가 아, 십이 플러스 제이 십육이 하나 있고 그 다음 팔 플러스 제이 이십사가 하나 있어요. 자, 두 개, 아, 직렬로 접속된 회로에 이백 볼트를 가할 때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돼요? 십 번에. I는 임피던스 분의 V. 그러면 임피던스가 얼마입니까? 지금 십이 플러스 제이 십육 더하기 팔 플러스 제이 이십사 분의 그 다음에 이백 이렇게 계산하겠죠. 두 개는 그러면 합치면 이십이 되고요. 이십 플러스 제이 사십이 되겠네요. 그렇죠? 계산하게 되면은 사 점 사칠, 이것도 역시 계산기로. 십일 번 알엘 직렬 회로의 교류전압 V는 브이엠 사인 세타를 가했을 때 회로의 위상각을 나타낸 것을 어떻게 하냐. 회로에 자, 요거를 우리가 세타라고 하게 되면 여기를 R, 그 다음에 오메가 L, 그 다음에 여기를 임피던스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면은 아, 지금 탄젠트 세타는요. 음, 탄젠트는 밑변분의 높이니까 탄젠트 세타는 R분의 오메가 L이에요. 그럼 여기서 세타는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아크탄젠트 R분의 오메가 L. 답은 이 번입니다. 어렵죠? 이거 근데 잘, 잘 출제되지는 않아요. 그냥 한번, 그냥 한번 이런 게 있구나라고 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십이 번 저항 삼 옴 유도 리액턴스 사 옴의 직렬 회로에 교류 백 볼트를 가할 때 흐르는 전류와 위상각은 어떻게 되는가? 십이 번. 흐르는 전류 I는 임피던스분의 V. 임피던스는 삼, 사니까 얼마예요? 오 분의 백 볼트 하게 되면은 일단 이십 암페어가 흐르죠. 그렇죠? 이십 암페어. 이십 암페어가 흐르기 때문에 답은 삼 아니면은 사가 되는데 위상각은 얼마냐라고 물어보고 있어요. 위상각은 얼마냐면은 지금 저항이 여기가 삼이고 이쪽 리액턴스가 사니까 이쪽 각 세타를 우리가 구할 수 있다, 있는 겁니다. 이 세타 어떻게 구하나요? 세타를 구할 때는요.
밑변분의 높이 탄젠트 세타는 삼분의 사가 되는 거죠. 그럼 세타는 어떻게 해야 돼요? 아크탄젠트 삼분의 사 계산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오십삼 도 정도 나올 겁니다. 오십삼 도 정도. 아, 어렵다고요? 아, 그럼 여러분 쉽게 푸는 방법. 여기가 밑에가 삼이죠? 위에가 삼이면은 여기 몇 도일까요? 사십오 도겠죠? 근데 사니까 사십오 도보다 조금 더 크겠죠? 그러면 답은 삼십칠 도는 아니잖아요. 그쵸? 답은 그래서 오십삼 도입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어요. 십삼 번. 그림과 같은 알씨 병렬 회로의 위상각 세타는 어떻게 되는가? 자, 이 번. 아크탄젠트 오메가 씨엘. 이것도 그냥 보십시오. 십사 번. 알엘 직렬 회로에서 서셉턴스는 어떻게 되는가? 이것도 그냥 암기하십시오. 그냥 보십시오. 여러분 제가 문제를 다 넣은 거예요. 최근에 출제하는 씨비티 문제를 다 넣은 거지 이것이 자주 나오는 건 아닙니다. 편안하게 보십시오. 십오 번. R은 육 옴, 엑스씨는 팔 옴, 직렬로 된 접속된 회로에 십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다면 전압은 어떻게 되겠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십오 번에 일단 I는 임피던스분의 V죠. 그쵸? 그리고 전압 V는 V를 알고 싶은 거예요. V는 아, V는 전류 곱하기 임피던스가 되는 거죠. 그럼 지금 전류가 얼마입니까? 전류가 십 암페어가 흘렀다라고 하고요. 임피던스는 육 마이너스 제이 팔이 되는 거죠. 알씨 직렬이라고 했으니까, 그쵸? 알씨 직렬이라고 했으니까 알엘 직렬이면 여기가 플러스가 되겠죠. 계산하게 되면은 육십 마이너스 제이 팔십이 되겠죠. 답은 이 번. 십육 번 저항과 코일이 직렬 연결된 회로에서 직류 이백이십 볼트를 인가하면 이십 암페어의 전류가 흐르고 교류 이백이십을 인가하면 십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다. 이 코일의 리액턴스는 어떻게 되는가? 자, 이것도 계산 조금 많이 해야 되는데 코, 저항과 코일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대요. 자, 저, 저항이랑 코일이 직렬로 연결되어 있는 회로에서 아, 직류 이백이십 볼트를 인가하면 이십 암페어의 전류가 흐르는데, 그러니까 이 직류 이백이십을 흘렸을 때 이십 암페어가 흘렀다라는 거는요. 자, 저항, 직류를 흘릴 때에는 코일은 작용을 안 해요. 저항만 작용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저항이 얼마라고 하는 겁니까? 저항이 이게 십일 옴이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죠. 그런데 교류를 흘렸더니 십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대요. 교류를 흘렸더니, 교류 이백이십을 흘렸더니 이때는 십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대요. 자, 그럼 임피던스는 얼마라는 겁니까? I분의 V 하게 되면 이십이 암페어가 됐다는 거죠. 십일이랑 어떤 거를 해야 이십이가 될까요? 십일이랑 어떤 거를 해야 이십이. 그러니까 루트 십일의 제곱 플러스 어, 어떤, 어떤 엑스엘의 제곱을 했더니 이게 이십이가 나오는 거. 가나다라 하나씩 집어넣으면 되겠지. 일, 이, 삼, 사. 그러면은 일 번 십구 점 영오를 넣었을 때 이십이가 될 겁니다. 십칠 번 R은 팔 옴, L은 십구 점 일 밀리, 십구 점 일 밀리 헨리 직렬회로에 오 암페어가 흐르고 있을 때 인덕턴스에 걸리는 단자전압의 크기는 어, 얼만큼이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십칠 번.
음, 인덕턴스. 자, 저항, 그 다음에 코일. 여기 흐르는 전류가 오 암페어. 그러면 이때 양쪽에 걸리는 전압 V는 얼마일까요? 이거 물어보는 거죠. 그럼 V는 I 곱하기 뭐예요? 임피던스. 그럼 I 곱하기 엑스엘, I 곱하기 오메가 L. 은 오메가가 얼마입니까? 아, 이, 오 곱하기 이, 파, 이 곱하기 삼 점 일사 곱하기 F, F 주파수가 육십이고 L 값이 십구 점, 십구 점 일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삼 승 계산하면 되겠죠. 그럼 삼십육 볼트 나오겠네요. 조금 길어요. 그쵸? 예. 십팔 번 오 옴 L은 삼십 알엘 직렬 회로의 V는 이백 볼트 육십 헤르츠 교류 전압을 갈 때 전류의 크기는 약 얼만큼이 되는가 물어보겠습니다. 알엘 직렬 회로죠. 십팔 번. 아, I는 임피던스분의 V, 임피던스는 R의 제곱 플러스 엑스엘의 제곱분의 V. 자, 계산합니다. R 값은 오고요. 그 다음에 엑스엘은 이 파이 에프엘이죠. 계산하게 되면은 어, 밑에 십이 점 삼육 나오고 위에 이백 나와서 십육 점 일칠 암페어. 계산 한번 해보세요. 저는 길게는 안 썼습니다. 일부러. 어, 해설에 길게 나와 있으니까 해설 참고하시는데 해설 먼저 보지 말고 어, 한번 보십시오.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 강의를 첫 번, 두 번째 정도 듣는다 라고 하시면 막 너무 막 신경 쓰지 마세요. 아셨죠? 왜냐하면 뒤에를 또 배우고 앞에를 봤을 때 이해가 되는 부분도 있어서 그래요. 자, 십구 번. 그림과 같은 알엘 병렬 회로에서 R은 이십오 옴, 오메가 L은 삼분의 백일 때 아, 이백 볼트의 전압을 가하면 코일에 흐르는 전류는 어떻게 계산하는가? 그럼 코일만 계산하면 되죠. 코일만 계산하는 건 I는 엑스엘분의 V는 엑스엘은 얼마입니까? 오메가 L이니까 삼분의 백분의 전압, 음, 이백 볼트 계산하면은 육 암페어, 육 암페어. 이십 번 그림과 같은 회로에 교류전압 백 볼트를 인가할 때, 아, 전체 전류는 얼마큼이 되는가 물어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그냥, 그냥 제가 일단 풀어볼게요. 전체 임피던스는 어떻게 되냐면요. 팔, 육이 직렬로 되어 있고 거기에 오가 병렬로 되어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합분의 곱으로 우리가 계산했었죠. 자, 팔 플러스 제이 육 더하기 오 합분의 팔 플러스 제이 육 곱하기 오 계산하게 되면은 이게 삼 점 사일 플러스 제이 영 점 칠삼 이렇게 나올 겁니다.
이게 임피던스예요. 그러면 I는 임피던스분의 V니까 삼 점 사일 플러스 J 영 점 칠삼 분의 전압이 얼마냐면 백 볼트예요. 그러면은 이십, 이십팔 마이너스 제이 육. 답 이십팔 마이너스 제이 육. 이십일 번. 팔 옴의 용량 리액턴스에 어떤 교류 전압을 가하여 십 암페어의 전류가 흐른다. 자, 이십일 번. 용량 리액턴스가 있는데 여기가 팔 옴이에요. 음. 어, 교류 전압을 가했더니 십 암페어가 흘렀대요. 십 암페어. 그러면은 이 회로의 전압 V는 얼마라는 거예요? V는 I 곱하기 엑스씨니까, 자, I가 십 곱하기 팔이니까, 아, 팔십 볼트를 줬다는 거죠. 그렇죠? 팔십 볼트. 여기에 어떤 저항을 직렬로 접속하여 같은 전압을 가했더니, 여기에 어떤 전압, 저항을 가했더니, 어, 팔 암페어로 감소되었다. 팔 암페어로 감소되었다. 팔 암페어로 감소되었다는 거는 임피던스는 I분의 V가 되는데 I가 팔 암페어, 전압은 원래 팔십 볼트 했잖아요. 그러면은 아, 임피던스가 십 옴이, 십 옴이라는 얘기죠. 그러면은 이때 저항은 얼마인가? 팔이랑 어떤 거를 해야 십 옴이 되는 겁니까? 어떤 거예요? 육이죠, 육. 답은 육. 팔, 육은 십, 육, 팔은 십 이렇게 계산했었죠. 다음은 일 번에 육입니다. 자, 여기까지 알엘씨 문제 풀어봤습니다. 계산 많은데 여기에서도 한 문제 나오게 된 겁니다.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여기까지가 여러분이 이제 칠 부 능선을 막 이제 넘은 단계입니다. 편안한 마음으로 다음 강의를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정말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와 함께 진군하죠. 알겠죠? 네, 다산에듀 전병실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